음, 주홍글씨라고 하는 장편 소설로 유명한 아, 너세니얼 호손이라고 하는, 옛날에는 나다니엘 호돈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책을 쓴 사람의 그 단편 소설 중에 아마 대부분 다 아실 소설인데 큰 바위 얼굴이라고 하는 소설이 있습니다. 아, 뭐 조금 연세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교과서에서 다 한 번쯤 읽었던 기억이 있는 소설입니다. 전쟁 이후 다양한 소재를 통해 여러 가지 인간상을 보여주면서 이상적인 인간상을 추구한 작품 중에 하나인데, 아, 이 소설의 내용은 대략 이렇습니다. 남북전쟁 직후 어니스트라고 하는 소년이 어머니로부터 바위 언덕에 새겨진 큰 바위 얼굴을 닮은 아이가 태어나 훌륭한 인물이 될 것이라고 하는 전설 같은 이야기를 듣습니다. 어니스트는 커서 그런 사람을 만나보았으면 하는 기대를 가지고 자신도 어떻게 살아야 큰 바위 얼굴처럼 될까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서 진실하고 겸손하게 살아갑니다. 세월이 흐르는 동안 어니스트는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의 관심은 이 큰 바위 얼굴 같은 사람을 만나는 소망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에 돈 많은 부자, 싸움 잘하는 장군, 말을 잘하는 정치인, 글을 잘 쓰는 시인들을 만났는데 거기에서 이 큰 바위 얼굴 같은 사람을 아, 만나지 못합니다. 어니스트는 이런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열심히 살면서 어느덧 그가 성장해서 그 지역을 소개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설파하는 아, 설교가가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니스트의 설교를 듣던 한 사람이 외쳐, 이렇게 외칩니다. 아, 큰 바위 얼굴이네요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할 말을 다 마친 어니스트는 집으로 돌아가면서 자기보다 더 현명하고 나은 사람이 큰 바위 얼굴과 같은 용모를 가지고 나타나기를 마음속에 기대하며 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아, 이 호손은 그 시대에 많은 사람들에게 아, 누군가를 본받고 닮아가는 사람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심어줍니다. 그렇습니다. 누군가를 보고 자란다라고 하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이야 뭐 너무 많은 책들이 있었지만 저희 어릴 때만 하더라도 아마 지금 한 뭐 사십 대 정도의 우리 성도님들만 하더라도 가장 먼저 어, 책꽂이에 꽂히는 책이 위인전입니다. 위인전. 모든 집안에 초등학교 때부터 위인전을 하나씩 다 갖다 놓고 위인전을 읽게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위인들의 그 좋은 모습들을 닮아가기를 원하는 소망에서부터 출발합니다. 큰 바위 얼굴의 어니스트를, 어니스트 역시 그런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큰 바위 얼굴을 보면서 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모습으로 서서히 변해갔고, 그는 다른 곳에서 그런 큰 바위 얼굴 같은 사람을 찾았지만 어느덧 그가 성실하게 큰 바위 얼굴 같은 모습으로 다른 사람에게 비춰줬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큰 바위 얼굴이 나타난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를 원하고 그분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예수님처럼 닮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지 않을까. 특별히 이번 사순절 기간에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우리의 모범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오늘 큰 바위 얼굴에 어니스트라고 하는 그 소년이 큰 바위를 바라보면서 소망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그 소망 가지고 이 사순절을 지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이니. 이 말씀을 아, 직역을 하면 이렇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이것이 너희 안에 있도록 애를 써라 라고 하는 말입니다. 교회 안에 대부분의 문제들은 어떻게 보면 신앙 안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겪는 여러 가지 관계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도 하고, 어떻게 사람을 대하고 어떻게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좋은 관계를 이룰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기본적으로 예수님과 같은 태도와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까? 오늘 첫 번째로 성경에서는 예수님께서 겸손하기 위해서 먼저 하신 일이 자기를 비웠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겸손의 출발은 비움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내 생각과 경험과 가지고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 비우는 것이 겸손할 수 있는 출발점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한신교회에 와서 이제 이사한 지가 벌써 한, 한 달 반 정도 되는데요. 여전히 제가 집안을 다 정리하지 못하고 있어요. 왜 그렇게 정리를 잘 못할까 생각을 해보니까 아, 제가 잘 버리지 못하는 게 너무 많이 있어서 제가 어제는 우리 사무장님한테 우리 방에 이 파쇄기 좀 갖다 놔라. 제가 보니까 어, 정리하다 보니까 예전에 뭐 사역했던 것들까지 다 끌고 다니더라고요. 사실은 그거 별로 필요도 없는데 잘 버리지 못하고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그러면 우리도 모르는 이게 잘 버리지 못하면요, 정리도 잘 안 돼요. 또 채워지기도 참 어려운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언젠가 제가 티비를 보니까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어, 뭐 아마 대부분 사람들이 봤을 텐데, 어떤 할머니가 하여튼 보이는 대로 필요한 것 같아서 집으로 다 가져다 놓고 산더미처럼 집에 쌓아놓는 모습을 보고 어, 어, 그 여러 관련된 아, 전문가들이 함께 모여서 어떻게 하면 그 할머니를 도울까라고, 어, 그리고 그것을 어, 도와주는 어떤 프로그램을 하는 것을 어, 볼 수 있었습니다. 아마 그 할머니도 어, 거기에서 이렇게 소개하기는 강박증이 있고 편집증 증세가 있다라고 결론을 내리면서 어떻게 하면 이것을 도와줄 수 있을까라고 여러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까 제가 버리지 못하는 것 이야기했는데, 이 버리지 못하는 것 중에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자꾸 모아놓는 습성을 갖게 됩니다. 어, 집안 이제 봄이 됐는데 우리 집안 청소할 때 과감하게 많이 버리세요. 우리 교회는 감사하게도 어, 나누리 부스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버려야 될 것들 잘 정돈하셔서 우리 여신도회가 활동하고 있는 이 나누리 부스에 갖다 놓으시면 또 필요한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으니까 다 못쓰게 생긴 것만 가져오지 마시고, 집에서 제가 보기에, 내가 보기에는 일 년 정도 안 썼다, 그러면 그 이상 쓰기가 쉽지 않다라고 생각하시고 가져다 놓으시면 또 그게 필요한 분들이 가져가서 쓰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물건만 그러는 것이 아니에요. 사실은 요즘은 특히 이제 젊은이들에게는 정보도 굉장히 많이 쌓아두고 있습니다. 제가 어, 저도 이제 아까 이 파쇄기에 좀 파쇄를 하려고 하기도 하지만 저도 클라우드 하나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보니까 너무 많은 정보들을 다 닮아서 몇 년째 한 번도 들여다보지 않는 정보들도 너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즘 많은 사람들이 이런 정보들을 굉장히 많이 쌓아두고 삽니다.
그런데 그것들을 하나하나 비워야만 새로운 것들이 채워지고 또 정돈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물건이나 정보만 쌓아두면 괜찮은데, 문제는 우리 생각과 우리 마음속에 쌓아두고 사는 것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마음에 상처가 있고 미움이 있고 죄악된 모습도 있고 갈등이 있는 것들이 하나도 버려지지 않고 그냥 나도 모르는 사이에 계속 내 마음속에 쌓아두기도 하고 내 생각 속에 쌓아둬서 이게 그냥 잊어버리면 좋을 텐데 그거와 비슷한 사건만 생기고 비슷한 문제만 보면 이게 다시 나와서 나를 힘들고 어렵게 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저는 이번 사순절 기간에 저와 여러분이 우리 마음속에 쌓아두고 우리 생각 속에 쌓아둔 이 안 좋은 것들이 하나하나 버려지고 정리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말씀합니다. 스스로 마음을 비워서 인간의 인간과 똑같이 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마음을 비우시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본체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버리시고 이곳에 오셔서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인생이 어떻게 사는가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책 한 권을 이렇게 쭉 읽다 보니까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심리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심리 치료사이며 작가인 필리파 페리라고 하는 사람이 온전한 정신으로 사는 법이라고 하는 책에서 어떻게 하면 이 자기 성찰과 자기 정리를 잘 할 수 있을까라고 해서 다섯 가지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매일 시간 날 때마다 이걸 꼭 써놓고 한번 시도해보라고 권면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나누려고 하는데, 첫 번째로 내 지금 내 기분은 어떻지? 여러분 지금 여러분 기분은 어떻습니까? 한번 쭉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자기를 점검해 보세요. 지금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지? 지금 이 순간 내가 뭘 하고 있지? 지금 내가 어떤 식으로 숨을 쉬고 있지? 이제 내가 나 자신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이 다섯 가지 질문이에요. 저도 한번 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시도를 해보니까 쉽지는 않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런데 거기에서 설명하는 게 뭐냐면 나를 객관화시킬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다라고 글을 읽고 생각을 해보니까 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 기분이 어떤지 내 기분을 객관화시키는 방법, 그리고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내 생각을 객관화시키는 거죠.
그런데 사실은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거기서 그런 설명을 해요. 나 지금 화났어. 또 한 가지는 내가 화가 난 것을 느끼고 있어. 이 두 가지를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화났어 라고 하는 것은 닫혀 있다는 거예요. 내가 화나서 이제 화낼 일만 있는 거예요. 네, 그런데 내가 화를 느끼고 있어 라고 하면 이 느낌을 바꿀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주체적으로. 오늘 이 다섯 가지 질문은 그런 내 기분들을 만들어내는 좋은 질문 중에 하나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제가 자세히 읽어보니까 이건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을 임상적으로 심리적으로 검증해서 만들어낸 질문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거기에서 또 한 가지 굉장히 중요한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저는 깜짝 놀랐어요. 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정말 좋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거기에서 우리의 감정들을 처리하는 방식 중에 하나가 이 다섯 가지 질문을 통해서 감정을 객관화시키면서 자기를 성찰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방법을 우리에게 얘기하는 게 일기 쓰는 것이래요. 일기 쓰는 것이 그렇게 감정을 처리하는 거래요. 근데 우리는 한국 사람들은 일기 쓰는 것이 너무 어려서부터 잘못 배워가지고 제대로 된 일기를 못 써요. 왜 그래요? 숙제로 일기를 써가지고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 일기를 쓰잖아요. 그러니까 검사 맡을 거를 생각을 하고 일기를 쓰기 때문에 제대로 된 일기를 우리가 못 쓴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일기가 아니라 내가 지금 기분이 어떤지, 오늘 내가 뭘 했는지 자세하게 그냥 생각나는 대로 써라. 그런데 거기에서 보니까 아, 일기장보다는 낙서장이 훨씬 낫겠다라는 생각이 저 개인적으로 들었어요. 이번 사순절 기간에 우리 성도들이 다 낙서장 하나들을 만들어서 여러분이 그 순간순간 생각나고 했던 것들을 그냥 휘갈리듯 이렇게 쭉 써서 한번 보세요. 그러면 그 감정이 처리된다는 거예요. 이번에 여러분 어떤 교회는 영성일기를 계속 쓰기를 원하는데 저는 꼭 영성일기까지 아니더라도 우리가 우리 매일매일 삶 속에서 내가 하는 일, 내 기분, 내 느낌 이런 것들을 그냥 정리하게 기록해 놓고 그걸 읽으면서 다시 돌아보는 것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또 하나 주의력을 집중하는 것이 우리 감정을 처리하는 데 굉장히 중요하대요. 근데 그 주의력을 집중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기도예요, 기도.
그래서 우리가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 감정을 처리하는 방식에서도 여러분이 힘들고 어려운 환경에 있을 때 하나님을 부르짖고 기도할 때에 우리 감정들이 발산될 뿐만 아니라 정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해요. 어, 그, 이 저자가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감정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우리가 우리 뇌가 이성적인 판단만 있으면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감정 없이 이성만 있으면 전혀 올바른 판단을 하나도 못하고 결정을 하나도 못 내리더라라고 하는 통계들을 여러 가지로 소개하고 있는 것을 봤습니다. 감정을 다스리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 감정이 어쩌면 우리에게 우리의 삶을 더 풍성하게 만들고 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를 바꾸어 갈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이번 사순절 기간 우리의 감정의 찌꺼기들, 잘못된 생각들, 죄악된 생각들을 우리가 글쓰기를 통해서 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을 통해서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고 좀 가득 쌓아뒀던 것들이 이번 사순절 기간에 다 비워지는 역사가 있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하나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낮아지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팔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근본 하나님이셨는데 낮아지셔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속성과 능력과 영광에 있어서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이란 증거는 성경에 너무도 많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셨다. 그러니까 아버지와 나가 하나다라고 예수님 스스로가 하나님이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 사십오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오늘 같이 한번 읽을까요? 여기 있네요. 시작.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요. 야, 너희들 하나님 보고 싶어? 내가 지금 하나님이야. 너희들이 하나님을 보기 위해서 나, 나를 보내셨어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생명을 살려내시는 창조적인 능력을 우리에게 보이셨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오 절 사십삼 절 말씀에 보면 회당장의 딸의 아이를 아, 말씀 한마디로 죽은 자에서 살리시는 역사가 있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은 지 사흘이나 지난 나사로를 살리십니다. 나인성 과부의 아들도 살려주십니다. 죽은 자를 어떻게 살릴 수 있겠습니까? 죽은 자를 살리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오셔서 죽은 자를 살리시면서 하나님께서 만물의 주권자가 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적과 이사를 일으키시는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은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하나님, 우주 만물을 관장하시고 이끌어 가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심을 스스로 이 땅에 오셔서 보여주셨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으시고 스스로 낮아지셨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몸소 낮아지셨는데 여기에서 우리 한 가지 좀 조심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무조건 남 앞에서 나를 낮추면 다 겸손한 건가? 꼭 그렇지는 않다는 거예요. 낮출 때는 반드시 목표와 목적이 있어야 돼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왜 낮아지셨는가? 우리를 위해서. 이야기는 무엇이냐? 우리가 충분히 다른 사람 앞에 힘을 자랑할 수도 있고 재력을 자랑할 수도 있고 배움을 자랑할 수도 있고 남들보다 더 잘난 것을 자랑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더 높이기 위해서 내가 낮아지는 것이 낮아짐, 겸손함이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한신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번 사순절 동안 우리를 자랑하지 않고 우리 주님을 자랑할 뿐만 아니라 이런 낮아짐의 역사를 경험함으로 인해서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이 증거되고 나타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팔 절 오늘 사도 바울이 팔 절 말씀에 보니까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우리가 예수님의 복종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완성됩니다. 그 당시 십자가형은 가장 잔인하고 모욕적인 사형 방법이었어요. 그래서 사실 로마에서 로마 사람들에게는 십자가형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왜? 로마 시민은 특별한데 그렇게 잔인한 십자가형을 할 수 없다고 해서 로마 시민들에게는 십자가형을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아, 역사적 기록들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에게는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이 십자가형이 얼마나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형벌인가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대 사람들은 가장 치욕적인 죽음이 무엇인가? 나무에 달려 죽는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그 나무에 달려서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하나님께 버림받아 죽기까지, 저주받아 죽기까지 자기를 낮추신 그 하나님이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분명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죽기까지 십자가를 지신 이유는 모든 백성을 자녀 삼으시기 위함이라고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인간의 죄를 대신 지시고 우리 모든 인생에게 생명의 길이 있음을 보여주시고 그 생명의 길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었다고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복종은 이러한 겸손함의 표현으로 예수님께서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는 사건이었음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 곳곳에 이 사건은 그냥 절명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마지막 숨을 거두시는 그 장면을 성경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철저하게 그냥 잠깐 죽었다가 살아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그 단절의 고통, 그 아픔, 그 수치 모든 것을 감당하셨던 예수님, 그 십자가의 죽으심, 마지막까지 복종하심, 그것이 겸손의 극치로 표현된 사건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세례를 받고 우리가 다시 태어났다고 고백하지만 세례를 받으면서 우리 자신들을 죽이지 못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그냥 적당히 죽은 것처럼 흉내만 낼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성경은 예수님께서 그렇게 척하지 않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철저하게 죽음의 자리에까지 순종하심으로 들어가셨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은혜를 이미 받았습니다. 그가 찔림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는 은혜를 얻었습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회복할 수 있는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너희가 겸손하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주님처럼 마지막까지 복종하는 자리까지 들어갈 수 있어야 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주님께서 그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여기에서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것이 이 결론만 가지고 내가 높아지기 위해서 낮아지는 것, 그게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니엘과 세 친구가 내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이 불구덩이 속에서 나를 구원하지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그분을 존경하고 사랑하고 그분을 포기할 수 없음을 고백하고 있는 다니엘과 세 친구의 믿음처럼 오늘 우리가 너무 척으로 우리 마음과 생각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주님만을 바라보고 섬기고 순종함으로 가겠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오늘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신 것처럼 우리 가정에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의 관계에서 전혀 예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들이 나타나고 증거될 수 있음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한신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번 사순절에 저와 여러분이 이런 은혜를 경험함으로 우리가 한 단계 성장하고 성숙해지는 축복의 역사가 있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들을 되돌아봅니다. 예수님의 겸손함이 얼마나 우리 삶 속에서 아, 실천되어져야 될지, 주님, 우리를 비우고 낮아지고 복종함으로 겸손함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 아름다운 모범의 모습들이 주님 내 삶 속에서 하나하나 이루어짐으로 우리 가정에서, 우리 만나는 사람들 관계 속에서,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자리까지 우리가 성장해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연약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수술하고 있는 사랑하는 아들을 기억하시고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어떠한 순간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통해서 온전하고 깨끗하게 치료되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수술하고 회복 중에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권사님도 하나님께서 온전케 하여 주시고, 또 우리 목사님 수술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 치료의 광선을 발해 주셔서 온전하고 깨끗하게 치료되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술하고 회복 중에 있는 많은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하나님께서 친히 찾아가 주시고 위로하시고 힘을 더해 주시고 온전하게 깨끗하게 치료하고 회복시켜 주셔서 이전보다 더 건강한 모습을 함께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